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김근영 팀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S클래스의 타이어 공기압 리셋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타이어 공기압을 리셋하는 방법은 모든 차량이 거의 대부분 동일한데요. 우선 S-Class 같은 경우는 핸들의 왼쪽 홈 버튼을 누르시고요. 자, 그러면 전면에 계기판 메뉴들이 뜨게 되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중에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서비스 항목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화살표에서 스크롤을 하셔서 보시는 것처럼 서비스 항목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오케이 버튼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타이어 압력 게이지가 나오게 되는 화면이 뜨게 되고요. 현재는 주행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타이어 압력이 뜨지는 않지만 이 상태에서 리셋을 하실 수 있거든요. 리셋을 하시는 방법은 버튼 오케이를 누르세요. 자, 그러면 타이어 압력이라는 메시지가 뜨죠. 다시 한번 오케이를 누르세요. 현재 타이어 압력값을 새 기준값으로 적용할까요? 하셔야죠. 자, 왼쪽으로 이동하십니다. 자, 그리고 예를 누르세요. 자, 그러면 타이어 압력 모니터가 다시 시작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겨울철 또는 장마철 또는 일교차가 클 때에는 타이어 수치가 정상이지만 아, 급격하게 압력이 바뀌게 되면서 이거를 이상 수치라고 에, 차량이 인식하게 되어 어, 간혹 차량의 뭐 앞바퀴나 뒷바퀴 또는 이런 곳에 어, 주황색으로 수치가 굳이 낮아지지 않았음에도 메시지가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알려드린 것처럼 타이어 공기압 리셋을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